제가 내비게이션 사업했다는 것에 대단한 자부심을 느끼는데 저희가 스타트업에도 그런 내비게이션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골프 배우는 거, 더 나아가서 스포츠를 배우는 인식과 방법을 혁신하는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.
데이터를 기반으로 로봇 트레이너를 만드는 게 저희가 궁극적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고, 디지털 헬스케어에서 맞춤 케어를 할 수 있는.
궁극적으로는 한반도 전역에 모든 물건을 2시간 이내에 받아볼 수 있는 당일 배송, 빠른 배송 서비스 플랫폼을.
계속해서 스테디셀러 곡을 만들어 나감으로써 음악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슈퍼송 컴퍼니였습니다.
실제 공간에 매핑된 가상의 허브를 이용해서 바로 지금 여기서 내가 원하는 서비스에 연결할 수 있을 겁니다.
저희는 링크 하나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주문서입니다. 누구든 10초 만에 간편하게 상품을 판매를 시작할 수 있고.
개인 투자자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저렴한 비용으로 취득하고 공유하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.
전 세계에서 보고 계신 많은 VC분들이 오늘 이후로 많은 프로포즈가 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